안녕하세요, 리턴극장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거주하는 구독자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특별한 사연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현재 삼십 대 회사원으로 지금도 생각만 하면 소름이 돋는 십 년 전의 할로윈 파티와 관련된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로윈 파티 아시죠? 할로윈은 현재 제가 입은 것처럼 코스튬 의상을 입고 다 같이 모여서 술을 마시며 게임도 하고 사진도 찍고 즐겁게 파티를 하는 즐거운 축제죠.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시월의 마지막 날이면 여기저기에서 각양각색의 코스튬을 입고 파티를 즐기고 거리에서 사진을 찍거나 친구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며 할로윈을 보냅니다. 하지만 원래 할로윈은 서양 문화에서 시작된 만큼 외국에서는 그 규모와 분위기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대단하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 사연의 주인공을 데이빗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데이빗은 아주 어릴 적 부모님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하지만 두 분 모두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집에서는 항상 한국어로 대화하며 자랐고 자연스럽게 한국말도 유창하게 하면서 한국적인 정서를 간직한 채 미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데이빗은 어릴 적부터 할로윈 시즌이 다가오면 늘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고 해요. 데이빗은 친구들과 어떤 분장을 할지 며칠 전부터 고민을 하고 파티 장소와 코스튬을 정하는 시간마저도 소중한 추억이었죠. 그렇게 매년 할로윈이 올 때마다 마치 한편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특별한 추억을 쌓아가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매년 기다리던 그 즐거운 할로윈조차 데이빗이 이십 대에 겪게 된 단 한 번의 사건으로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악몽 같은 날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유독 거리의 열기가 뜨거웠다고 합니다. 해가 지고 저녁이 되자 동네 전체가 활기찬 축제의 장으로 변했죠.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좀비, 마녀, 영화 캐릭터 등 온갖 코스튬을 차려입고 거리에 몰려나왔고 호박등불과 기묘한 장식들이 거리 곳곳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어디를 가든 신나는 음악과 사람들의 환호성, 그리고 여기저기서 터지는 웃음소리가 밤하늘을 가득 메웠죠. 데이빗 역시 친구들과 멋지게 분장하고 파티에 참가했습니다. 사람들 틈에 섞여 마음껏 웃고 사진을 찍고 게임도 하며 그 순간을 온전히 즐겼죠. 마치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 완전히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었고 오늘만큼은 모든 고민도 잊고 기대했던 만큼 만족스러운 하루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밤이 점점 깊어가자 함께 온 친구들이 하나둘씩 술기운에 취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데이빗 역시 어느새 알딸딸하게 취기가 올라와 있었죠. 데이빗은 파티의 흥겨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새벽이 가까워지는 시각이었기에 슬슬 집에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온 친구들 중 한 명이 너무 심하게 취해 제대로 걷지도 못할 정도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걱정이 된 데이빗은 자신이 직접 그 친구를 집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데이빗은 비틀거리는 친구를 부축해서 밤 공기를 가르며 천천히 걸었죠. 그리고 한참을 걸은 끝에 마침내 친구의 집 앞에 도착해 문 앞까지 무사히 배웅해 줄 수 있었습니다. 데이빗은 친구가 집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한 뒤에야 비로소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리고는 잠시 숨을 돌린 뒤 자신의 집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파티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았지만 어느새 익숙한 동네 골목으로 들어서게 되었죠. 집까지는 십 분 남짓한 거리가 남아있었죠. 그런데 골목에 들어서자마자 왠지 모를 싸늘한 기운이 온몸을 감쌌어요. 길가의 조명은 흐릿하게 깜빡였고 평소엔 익숙하게 느껴지던 그 길이 유난히 낯설고 을씨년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데이빗의 등 뒤에서 누군가 조용히 다가오더니 갑자기 그의 어깨를 툭 하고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데이빗은 처음엔 그냥 할로윈 분위기에 취한 누군가가 장난을 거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할로윈이면 모르는 사람끼리도 갑자기 놀래키거나 사진을 찍자며 장난을 치는 일이 흔하니까요. 그래서 데이빗은 자연스럽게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러자 눈앞에 보이는 건 삐에로 분장을 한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손에는 날카로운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데이빗은 많이 놀라긴 했지만 할로윈 파티인 만큼 별다른 경계심 없이 말하였습니다. 와, 분장 진짜 리얼한데요? 저랑 사진 한 장 같이 찍어요. 하고 장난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삐에로 분장을 한 남자가 눈빛 하나 변하지 않고 낮고 굵은 중저음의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입 닥쳐. 움직이지 말고 얌전히 가만히 있어. 네가 가진 지갑이랑 핸드폰 다 내놔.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제야 데이빗은 이 상황이 결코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죠. 삐에로 남자의 눈빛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데이빗만을 노려보고 있었죠. 데이빗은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빗은 머릿속으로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서 도망쳐야 할까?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소리를 질러야 할까? 아니면 그냥 삐에로 남자가 달라는 걸 순순히 내줘야 할까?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도망갔다가 만에 하나 잡히기라도 하면 더 큰 위험에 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에도 상황이 쉽지 않았죠. 이미 거리는 한산해졌고 멀리 보이는 몇몇 사람들은 각자 화려한 코스튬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설령 누군가가 이 모습을 본다 해도 이게 실제로 위급한 상황인지 아니면 그냥 또 하나의 할로윈 이벤트나 퍼포먼스인지 금방 알아차리기는 어려울 거라 판단되었죠.
결국 겁에 질린 데이빗은 떨리는 손으로 지갑과 핸드폰을 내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삐에로 분장을 한 남자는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사라질 때까지 소리 지르지 말고 얌전히 있어. 라고 겁을 주고는 데이빗이 건네준 물건을 챙겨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데이빗은 한동안 삐에로 분장을 한 남자가 떠난 자리를 바라보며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축제의 들뜬 분위기와 웃음소리가 가득했는데 현재 그의 마음에는 공포와 허탈함만이 남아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데이빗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다가 겨우 정신을 가다듬고 떨리는 다리로 근처에 있는 밝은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경찰에 신고를 했죠. 하지만 그날은 수많은 사람들이 각기 다른 분장을 한 채 거리를 오가는 할로윈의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삐에로 마스크를 쓴 범인을 찾아낸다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죠. 결국 그날 밤 데이빗에게 남은 것은 할로윈 축제의 화려함이 아니라 평생 잊지 못할 뼈아픈 경각심뿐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주인공인 데이빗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할로윈은 분명히 모두에게 즐겁고 특별한 추억을 남기는 소중한 날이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위험 또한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저처럼 마스크와 분장에 가려진 범인을 구분하지 못해 피해를 입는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람들이 아무런 경계심 없이 그저 즐기기 위해 모이는 축제 현장에서 바로 그런 분위기를 노려 범죄가 일어나는 현실이 정말 소름 끼치지 않나요? 순수한 즐거움을 기대하며 모인 사람들의 마음을 악용해 누군가의 희망과 기대를 한순간에 불행으로 바꿔버리는 일이야말로 가장 악랄하고 비열한 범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구독자님의 사연 외에 아마 여러분도 뉴스를 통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충격적인 축제사고 사례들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스라엘 노바음악 축제 테러, 이천이십오 년 캐나다 밴쿠버 필리핀 교민축제 차량 돌진 사건, 이천이십사 년 독일 솔링겐 음악축제 칼부림 사건 같은 끔찍한 사건 사고들이 있었죠. 이처럼 우리는 종종 사람들이 많고 북적이는 축제라면 왠지 모르게 안전할 거라 생각하기 쉽지만 그 들뜬 분위기 속에도 늘 예상치 못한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축제의 즐거운 만큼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것도 꼭 챙겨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요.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리턴극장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턴극장입니다. 오늘은 익명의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조금은 불편하고 여운이 길게 남는 실제 경험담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이 성당이라는 점을 말씀드리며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리턴극장은 절대 종교를 폄하하거나 특정 신앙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의 주인공을 편하게 영자씨라고 불러보겠습니다. 영자씨는 어릴 적부터 동네에 있는 성당을 오랫동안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살던 동네를 떠나 생전 처음 가보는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새로 이사한 동네에 있는 성당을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곳이라 그런지 성당은 생각보다 더 낯설고 조심스러웠죠. 영자씨는 낯선 얼굴들 사이에서 어디에 앉아야 할지, 누구와 눈을 마주쳐야 할지 어색하고 불편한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도 영자씨는 어차피 계속 다녀야 하니 최대한 빨리 새로운 동네와 성당 분위기에 적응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 영자씨에게 자연스럽게 먼저 인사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미숙씨였습니다. 미숙씨는 동네에서 오랜 세월을 살아온 분답게 성당 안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신부님은 물론이고 신자들과도 다정하게 지내던 분이었습니다. 특히 미숙씨는 항상 남편분과 함께 성당에 오셨는데 두 사람이 어딜 가든 늘 나란히 함께하는 걸로 유명해서 성당 사람들 사이에서는 잉꼬 부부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영자씨는 이렇게 모두에게 인정받는 참 따뜻하고 밝은 사람이 먼저 다가와서 인사를 해주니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영자씨는 왠지 동네에서 마음 맞는 친구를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작은 기대가 마음속에 피어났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영자씨의 기대처럼 미숙씨와 미숙씨의 남편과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셋이서 성당 미사가 끝난 뒤 근처 카페에 들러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죠. 그렇게 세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꺼내놓는 작은 고민들까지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주일 미사가 있는 날, 영자씨는 평소처럼 성당에 갔고 고해성사를 하기 위해 조용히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고해성사실에 먼저 들어가 있던 사람이 나왔는데 그 사람은 바로 미숙씨의 남편이었죠. 영자씨는 반가운 마음에 살짝 눈인사를 건넸어요. 그리고 바로 자신의 차례가 되어 고해성사실로 들어가 평소처럼 조용히 고해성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사가 끝난 뒤 평소처럼 셋이서 근처 카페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이런저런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영자씨가 괜히 궁금한 마음이 들어 조금은 주책맞은 질문을 하나 던졌습니다. 다들 고해성사할 때 보통 어떤 잘못을 고백하세요? 그러자 미숙씨는 다 똑같지. 뭘 그런 걸 궁금해? 라며 별일 아니라는 듯 웃어넘겼습니다. 그런데 미숙씨의 남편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전 죄가 참 많아요 라고 말하였죠. 그래서 영자씨는 괜히 더 깊게 묻는 것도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웃으며 넘겼고, 그날 대화는 자연스럽게 또 다른 일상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그 후로도 별다를 것 없이 주일이 되면 성당에 가서 미사를 드리고, 미사가 끝난 뒤 셋이서 근처 카페에 들러 차 한 잔을 마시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평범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한 그날도 여느 때처럼 미사를 마치고 셋이서 카페에 갔습니다. 늘 하던 대로 평소처럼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차를 마셨죠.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영자씨가 무심코 손을 움직이다가 그만 테이블 위에 있던 컵을 툭 치고 만 거예요. 그래서 컵이 그대로 넘어지면서 안에 담겨있던 음료가 한꺼번에 쏟아졌는데 하필 미숙씨 쪽으로 쏟아지는 바람에 미숙씨가 입고 있던 옷이 온통 젖어버리고 말았죠. 영자씨는 너무 당황하고 미안했고 어쩔 줄 몰라 하며 말하였습니다. 미숙씨, 일단 화장실 가 있어. 내가 근처에서 티셔츠 하나 금방 사올게. 이렇게 말하고 급하게 영자씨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근처 좌판으로 달려가 급하게 티셔츠 하나를 사서 허둥지둥 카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미숙씨가 있는 화장실로 가서 칸 안에 있는 미숙씨에게 옷을 가져왔으니 잠깐 문 좀 열어달라고 말했죠. 그런데 그 순간 열린 문틈 너머로 미숙씨 몸 곳곳에 시퍼렇게 번진 수많은 멍자국들이 영자씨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영자씨는 머리가 띵해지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미숙씨는 새 티셔츠로 갈아입고 화장실 칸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자씨는 고민 끝에 혹시 남편한테 맞고 사는 거냐고 조심스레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미숙씨는 순간 깜짝 놀라며 그게 무슨 말이냐며 얼버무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영자씨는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나 다 봤어. 발뺌하지 마 미숙씨 라고 단호하게 말했죠. 결국 미숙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근데 제발 티내지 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줘. 라고 속삭이듯 말했어요. 그래서 이해가 가지 않던 영자씨는 말하였죠.
도대체 왜 그러고 사냐고. 애들도 다 커서 시집장가 다 갔으니 이제 이혼을 하고 새 삶을 살으라고 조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미숙 씨는 일단 남편이 기다리니까 빨리 화장실에서 나가자고 말하며 대화를 피했습니다. 결국 영자 씨는 찝찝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안고 화장실을 나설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인지 다시 셋이 앉아 대화를 나눌 때도 영자 씨는 도무지 집중을 할 수가 없었어요. 미숙 씨 부부가 누구보다 착실하게 성당에 다니고 사람들에게 평판도 좋은 그런 모범적인 부부로만 보였던 만큼 그 뒤에 그런 반전이 숨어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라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실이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렇게 영자 씨는 피곤해서 먼저 집에 들어가 보겠다고 미숙 씨 부부에게 말을 한 뒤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집에서 밤새 미숙 씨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죠. 하지만 미숙 씨는 늘 남편과 꼭 붙어 다니니 정작 도와주고 싶어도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자 씨는 일단 대화라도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두 사람이 떨어져 있는 짧은 순간을 노리기로 했습니다. 그 시간은 바로 미숙 씨 남편이 고해성사를 하기 위해 잠깐 자리를 비우는 그 틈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다음 주 주일이 찾아왔습니다. 영자 씨는 며칠 동안 계속 마음이 무거웠던 탓에 평소보다 더 긴장된 상태로 성당에 갔습니다. 성당에 도착하니 늘 그랬듯 미숙 씨와 미숙 씨 남편이 함께 앉아 있었고, 잠시 후 예상했던 대로 미숙 씨 남편이 고해성사를 하기 위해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래서 영자 씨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미숙 씨에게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미숙 씨, 나 진짜 뭐라도 도와주고 싶어. 혹시 필요하면 증거라도 모아줄까? 내가 어떻게든 힘이 돼주고 싶은데. 그러자 미숙 씨는 조금은 차갑고 날카로운 표정으로 영자 씨를 바라보며 말하였습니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그냥 살던 대로 살게 내버려 둬. 우리 남편 매주 고해성사하면서 나 때린 거 미안하다고 주님께 다 말해. 이제 그만 신경 꺼. 계속 이럴 거면 성당에서 아는 척도 하지마, 영자씨. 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영자씨는 미숙씨의 말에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하얘졌고 입에서 더 이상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영자씨는 더 이상 셋이 함께 있는 자리에 예전처럼 편하게 있을 수가 없었기에 일부러 자리를 조금 떨어져 앉기도 하고, 예전엔 늘 미사가 끝나고 들르던 카페에도 가지 않고 미사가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흐르면서 영자씨와 미숙씨 부부 사이는 자연스럽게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영자씨는 그 성당에 더 이상 나가지 않고 다른 구역에 있는 성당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자씨는 시간이 지난 지금도 가끔 미숙씨 부부가 생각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람은 정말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모든 걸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연을 들으면서 한 가지 화가 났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고해성사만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태도입니다. 가끔 뉴스나 신문을 보면 범죄자들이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죠. 나는 이미 하느님께 용서를 받았다. 여러분은 이게 정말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끼쳤다면 무엇보다 먼저 그 상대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 저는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리턴극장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